걔도 그거 먹네, 피망.
설 해주긴 해줘야 돼. 아이고.
와, 샷건.
와, 얘 근데 진짜 뭐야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크로칭 너무 잘하는데?
어, 빛이잖아.
에? 그냥 아다리 아다리가 맞은 거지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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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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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<laughs> 얘 뭐야?
오, 레전드.
쟤 뭐하냐?
사이퍼 레전드.
A 둘이야. A 둘. A 둘 돌려도 돼, 돌려도 돼, 돌려도 돼, 돌려도 돼.
아, 아, 지랄하네. 아.
홍대씨.
빨리 주워와야
또 무서운데?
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서 한 명 낚아요.
뒤에 온다. 둘, 둘이다 둘. 하나 더.
한 명 더.
어?
쟤 피 별로 없어. 피 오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홍주표.
어,
어예, 뒤 뒤
아.
바로
뒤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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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그러니까 넘어가 넘어.
설 바로, 설 바로. 오픈된 곳에서. 나이스.
이거 아예
레이나 피 마이너스 오십오? 다시 왔다.
뒤에 욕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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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탕.
어, 탔다 탔다 탔다. 욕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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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탕.
피 오십오인데 빨았나?
기다려.
모르겠다.
지금.
불하다.
나이스.
나이스. 엘보라 그래야 되나? 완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하나 더.
스카이 그거 정 맞추면 정 맞춘다고.
네, 소리, 소리 질러요.
아, 떠.
적을 맞췄어!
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
하나 차단. 욕, 욕탕 쪽 하나 있어.
제 벽 부시고 있고, 레이나. 그리고 레이나 이쪽. 근데 벽 부서진다고.
시작이다.
좋아.
응, 잘 썼다.
어, 궁 너무 좋다.
얘, 얘네 다 돌릴라 하는 건가?
얘 뭐야?
어, 센이네. 다 센 쪽으로 왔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 야무져.
스파이크가 A 지점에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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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 있다 여기.
진탕 맞았지.
이요.
이제 내 차례야.
약건 있지 얘네.
어, 뭐야, 둘이구나. 아이고.
미드 여기 빼고 봐.
가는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스카이 위치 봤다.
아이.
Nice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
사운드 개같이 져가지고.
맞아.
Calm down.
무결점 플레이.
아!
대결.
왔네? 개피. 핑스 개피. 피, 피 한 대.
타코에도 소리 났었음.
재장전 중.
어이씨.
타고 하나, 베이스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빼겠네.
라스트 이건가?
사려도 돼. 빼서 다 사려도 돼.
재장전 중.
피 없는 사람.
뺄 준비도 하고.
총 세이브하면 돼.
아다리. 해줘야지. 아이고.
아, 그쪽 안 보이는데?
하나 더, 하나 더. 드랍했다.
음.
절대 찍어줄게.
일단 여기. 어, nice.
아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잘했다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뺄 사람 빼.
도망가 도망가!
나이스.
아, 죽였다. 나이스.
와, 잡았네 여기다.
음.
오우, 뭐야.
아, 둘. C 들어가야 돼.
어, 바로 바로.
C 들어가야 돼.
왼쪽에, 왼쪽에.
아이고.
아니 뭔 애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
나이스.
시설, 시설 줘야지.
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면 아예 돌리든가.
아예 A로 확 돌리든
아예 돌려도 돼.
어, 방금
그것도 괜찮아.
어, 채웠다 이거 방금.
발소리 나지 않아? 어.
누나 아예 막 이상한 데 숨어 있어. 한강만 보여. 난 완전 느낌은 완전 heaven.
드론도 끝났다.
무조건 헤븐이다 이거. 드랍.
Heaven heaven 낙 헤븐 낙.
<laughs> 아니야, 근데 아직 안 부쉈어.
저저. 피킹 할 거 피킹. 어, 나이스.
나이스.
공격팀 승리.
보지도 않아.